안녕하세요. 명인들의 기이한 일화, 최삿갓의 야히스토리입니다. 오늘의 최삿갓의 야히스토리는 녹을 먹는 것을 부끄러워하다. 사육신의 이개와 하위지의 일화입니다. 이개는 목은 이색의 증손으로 중시에 합격하여 호당에 들었으며 벼슬은 직제학에 이르고 신문이 청절하여 유명하였다. 성삼문 등과 단종 복위 모의를 하다가 발각되자 세조는 너는 나의 친구이니 같이 모의한 자가 있으면 다 말하라 고 강요하였으나 그는 끝내 대답하지 않았다. 이개는 원래 몸이 약해서 입은 옷조차 이기지 못할 정도였지만 국청에서 혹독한 고문을 받았는데도 안색이 조금도 변함이 없어 보는 사람들을 놀라게 하였다. 고문 끝에 피살되었다. 영조 51년 1775년 이조판서로 추증되고 시호는 충간이라 내렸다. 하위지는 집현전에서 경연이 열렸을 때 왕을 모시면서 학문에 큰 도움을 주었으며 세종 때 왕명으로 역대병요의 편집에 착수했는데 당시 수양대군이 이를 총재했다. 그 책이 단종 1년 1453년 봄에 이르러 간행하게 되었다.
수양이 단종에게 청하여.
편집에 공로가 많은 신하들에게 가자하게 되었다. 하위지는 그때 지비에서 중직으로 승진했으나 이를 굳이 사퇴하면서 임금이 나이가 어려서 나라가 위태로운데 왕족이 작상을 가지고 신하들을 농락하면 안 된다 고 말하였다. 단종 1년 1453년에 수양이 김종서를 죽이고 영의정이 되자 하위지는 벼슬을 버리고 고향인 선산에 물러가 있었다. 수양이 단종에게 청하여 좌사관으로 불렀으나 나아가지 않았다. 세조가 수선 후 예조참판으로 부르니 마지못해 취임하였으나 녹을 먹는 것을 부끄러워하면서 녹을 받아 별실에 쌓아두었다. 상왕복위 모사가 발각되자 세조가 그의 재주를 아깝게 여겨 비밀리에 효유하면서 뉘우치면 살려주리라 고 하였다. 그러나 하위지는 이미 반역자로 정해져서 사형이 있을 뿐인데 다시 무엇을 물을 것입니까? 하니 세조도 노여움이 좀 풀려 그만은 작형을 받지 않았다. 성삼문 등과 같은 날 처형되었다. 영조 51년 1775년 이조판서로 추증되고 시호는 충렬이라 내렸다. 최삿갓의 야히스토리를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세요.